네, 요새 잘 아시다시피 총알값이 워낙 비싸죠. 그래서 9mm 가지고 사격 연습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제 22 구경 갖고 사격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싶은데 문제는 이 red dot이죠. 제 Glock에 보면 이 Trizica는 이 red dot이 상당히 낮게 붙어 있죠. 그래서 실제 이 red dot 안에서 제 노리쇠를 볼 수 있는 반면에 제 22는 여기에 원래 노리쇠가 있는 위치인데 한 1인치 높게 red dot이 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갖고 사격하다 갑자기 9mm를 바꿨을 때 적응하기 쉽지 않죠. 그래서 이거만큼 낮지 않더라도 조금 더 낮은 red dot을 찾기 위해서 좀 알아봤고 하나 구입했습니다. 네, 아마 이거 보시고 어떤 분들은 좀 웃을지도 모르는데 이 Red Dot scope 회사 이름은 Feyachi라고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딱 보면 위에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고요. 하지만 요새 보면 다 Made in China죠. 또 실제 리뷰를 보니까 리뷰는 좋았어요. 또 22에만 쏠 거기 때문에 반동이 거의 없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믿습니다. 하고 또 이것이 한 68불인데 세일해서 38불 무료 배달이었습니다. Alright, let's take a look. 네, 박스는 보기 꽤 좋아요. 커버. 네, 배터리가 한 개 더 따라왔고 알렌 렌치도 있죠. 네, 좋네요. 아주 낮게 앉아 있습니다. Wow, 훨씬 좋아요. 네, 새로 사는 holster도 잘 맞습니다. 네, 25야드에서 왼쪽 밑 타겟에 10발 쏘겠습니다.
240 and 근데 제가 C 플러스 근데 C 플러스 30% 줘야 되는데 근데 이건 그러니까 제가 이거 200분만 쏘면은 이거 있는
Okay, let's take a look.
한번 주세요.
Man, it's great. 네, 지금 10발 쐈는데 너무 잘 맞았어요. 네, 25야드죠? 네, 10발이죠. 상당히 좋았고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한 클릭 해줬더니 이렇게 쐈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이 red dot이 더 낮게 장착되어 있으니까 포인트하고 타겟 찾기가 훨씬 더 쉬웠습니다. 한번 보세요.
18.62 seconds. 네, 아직까지 이 피아치 가지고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. 네, 당연히 비싼 게 좋은 거죠. 하지만 22구경에는 너무나 비싼 걸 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See you later.